자, 20대 16으로 아테네가 앞선 가운데 자, 3쿼터 시작합니다.
그렇죠. 3쿼터 갑니다. 엘리트는 뭔가 새로운 거 내놔야 돼요.
네. 출동.
속공에서 확실히 홍기성이 없으니까 완전히 다른 팀이 돼버렸어요.
네.
홍기성이 있으면 이제 자기가 쭉 찍고 나와서 양 윙을 뛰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양팀 다 지금 득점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근데 문제 이렇게 되면 아테네가 유리하죠.
그렇죠. 여기서 한번 엘리트가 치고 올라가야 되는 타이밍이 올 것 같은데
지금 벤치에 주전들을 쉬게 하고 있거든요. 이제 아마 3쿼터 중반 이후에 볼 거예요. 사이드인가요? Two shot이네요. 엘리트 최홍준 감독 지금 아까 보니까 포카리스웨트를 먹고 있는데 지금 <laughs> 못하죠? 아주 그냥.
못하죠? 지금 오늘 떨어지면 그냥 집에 가야 되니까.
이 정도라고 생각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저는 홍기성의 존재를 되게 크게 봤거든요, 엘리트에서. 그렇죠.
오늘 팀으로 봤을 때는 아테네가 확실히 복병은 복병이네요. 이 정도, 예.
이 상태 가면 기본적으로 4강은 그냥 갈 것 같아요.
네, 저도 아까 해설하면서 그 얘기를 했는데 아테네가 예전에 비해서 키 높이나 이런 것들이 보강되진 않았는데 오히려 조직력이나 스피드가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진 것 같아요.
거기서 단점도 얘기한 게 외곽 슈터가 없다는 거.
근데 그건 아까 박상현 얘기를 했는데 박상현이 나갔거든요. 이러면 저쪽 주저앉아야 되는데 올라왔어요. 네, 이겁니다. 이걸 넣어줘야 되는데요. 아, 김인진. 아, 아테네가 예전에 어설픈 속공을 하려는데 아예 지공 아니면 지공으로 가요.
아이고. 네.
속공을 안 합니다. 자신들의 약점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테네는 절대 속공을 안 뛰었죠, 예전에.
속공을 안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옛날에 속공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속공이 안 되는데 속공하다 보니까 턴오버가 많이 역습을 많이 허용했는데 그걸 아예 안 해버리니까 사실상 일단 공격 템포를 다운시키는 거잖아요.
네.
근데 반면에 엘리트는 원래 뛰는 농구 있잖아요. 홍기성을 중축으로 해가지고. 근데 그 뛰는 농구를 지금 가드가 살려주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팀으로서 만드는 여기 자, 이거를 그러니까 팀으로서 만드는 속공이 있고 개인이 만드는 속공인데 엘리트는 사실상 홍기성이 만든 거예요.
네.
아니 엘리트죠. 엘리트는 홍기성이 만든 속공, 홍기성이 없으니까 아예 속공 자체가 싹 사라졌죠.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연습할 때 two-man 속공, 쓰리 맨 속공 그리고 팀 전체가 그렇게 한다는 게 있어야 되는데 홍기성이 없었을 때 엘리트 많이 다른 팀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내가 진광하고 얘기했던 부분도 홍기성의 대체조로서는 좀 아쉽다는 거예요.
자, 엘리트 계속 진짜 안 터지고 있네요.
지금 16점에서 멈춘 지가 되게 오래되지 않았나요?
네, 이 쿼터부터 지금 저 점수에서 1점 올라갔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15점에서 1점 올라갔는데 지금 뭐 말 그대로 지금 예.
아, 아테네 좋아졌네요. 아테네 좋아졌습니다. 사실상 엘리트는 구윤회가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5번이죠, 5번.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엘리트 만약에 제가 감독이라면 뭐 최영준 감독이 들어서 들었을 수도. 저 같으면 김성현 선수 한번 써봤을 것 같아요. 김성현 선수가 명지대 돌핀스 어린 선수인데 슛이 좋은 편이거든요.
네.
근데 이 선수를 아예 안 쓰다 보니까 아쉽거든요. 아, 태양 교체. 바꿔 편. 이제 후반은 저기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요?
아, 쳐야지 안 힘들어. 자, 24대 18입니다.
자, 엘리트는 이 경기 지면은 떨어지거든요.
탈락인데.
어떻게 보면 강력한 뭐 최소 4강 이상권의 성적을 낼 줄 아니었나요?
저는 아니었어요. 네, 이번 주력들 다 뺀다 했을 때 최영준 감독이랑 통화할 때 너네 위험할 수 있다, 예선 탈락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더니 괜찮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방어인자라고 얘기를 하던데.
홍기성이 이 꼴과 크네요. 제가 봤을 때 밑선도 밑선인데.
아니요, 홍기성보다 더 중요한 존재, 김준성이죠.
김준성, 그렇죠.
그러니까 엘리트의 선출이 없으면 완전히 다른 팀입니다.
네. 그러니까 선출 없었던 농구를 안 한 지 오래되면은 이런 딜레마에 좀 빠지기도 하더라고요. 보통 보면은.
맞아요.
네. 왜냐하면 일단은 1, 2 옵션을 의존을 하면서 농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선수들 없이 해본 적이 이게 처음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황스러운 거죠.
그렇죠. 네. 그 둘이 만약에 들어간다면 진짜 막강할 텐데요, 사실. 자, 아테네 준비 많이 했네요. 제가 봤을 때.
준비 많이 했어요.
네. 밑선들도 어린데 소박하게 좀 잘하고 있고, 가드들 로테이션부터 해서 너무 완벽합니다, 지금. 화수분 농구의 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엘리트는 이거 지면 바로 탈락인데.
네, 지금 탈락이고, 이기면 조 2위일 확률이 높아요.
지금 구윤회 선수가 엉뚱한 걸 좀 많이 하는데 지금 이거 왜 했을까요?
지금 delay of the game, delay game 여기 경고 1회 받았거든요.
자, 고동현 선수 또 심판 활동을 하고 있어서. 네.
심판이요.
네. 어떤 상황이죠?
경기가 안 되니까 지금 짜증이 나.
네.
어린 선수들이 이제 장점이 뭐냐면, 장점은 이제 터지면 막 폭발적 터지면.
그렇죠.
근데 안 되기 시작하면 짜증이 증가하는데 이게 이제 경기 이게 어떻게 해결되느냐 봐야 될 것 같아요. 구인회 선수도 지금 이 상황에서 저렇게 할 필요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자, 23, 20.
근데 오늘 경기에서 거의 에이스 역할을 구인회 선수가 해주고 있어요.
네, 지금 1옵션은 구윤회입니다. 지금 보면. 이인규가 좀 많이 부진하죠, 오늘.
이인규 지금 여기 진광호가 아예 안 보여요.
공격의 수는 제일 많았거든, 이인규가 사실. 자, 고동규. 잘 줬어요.
야!
이거 넣어줘야 할 텐데, 야! 좀, 이거 막, 불안불안하면서도 잘 꼬약꼬약 넣습니다.
저 선수가 황 누군데?
네.
누구죠?
어려 보이는데.
황경 아니 아 누구야?
33번에.
여기 있을 거요? 아닌가?
없네요. 번호가 바뀌어가지고.
저 선수 옛날에 여기 우리들의 공격인가 거기에 이제 나왔던 선수인데
아, 그럼 엄청 어린 선수 아닌가요?
이제 20살이죠.
네, 대단하네요. 자,
윤준호도 되게 아쉬운 게 동또래에서 되게 알아주던 센터였는데 지금 20살짜리하고 지금 사실상 뭐 한 게 없어요.
네. 그렇죠.
노력해야 됩니다. 어렸을 때 잘한 건 중요하지 않아요.
네, 당연하죠.
지금 이 경기에 아테네는 지금 20살짜리가 2명 들어가 있어요. 비선수입니다. 21번 박근영, 33번이
박근영 선수는 진짜 이번 대회 활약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20살, 아니 중학교 때 처음 봤는데 제가 댓글로 했어요.
네.
중학교 때. 근데 제가 어린 박지현 보는 느낌이었는데 집이 고깃집을 하는데 볼 때 해마다 10kg씩 찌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안 되겠다고 싶어서 포기했다 싶었는데 아테네 잘하고 있습니다.
아우, 수비 좋아요, 안태호.
이인규, 야!
드디어 들어가네요.
이인규 터져줘야 돼요.
저 선수가 이제 김채린하고 많이 비교되는 선수인데, 20대에서 좀 더 잘해, 네, 좀 더 잘해야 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오늘 김채린도 부진했는데 이인규도 부진해요. 아, 이거는 진짜 아, 이거를 속공을 못 만드네요.
오히려 더 아래여, 네.
그죠? 이걸 속공을 못 만들면 아쉽습니다.
자, 김영현 잘했고 잘 줬고요. 아유! 처음에는 이인규, 김채린이었는데 박종호가 멀리 도망가 버렸어요. 기량적으로. 원래는 더 아래였는데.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고나이돌에서 이제 차세대 박지현이라고 했던 선수들 있잖아요.
네. 네.
지금 솔직히 말해서 본인 선수가 없어요.
그렇죠.
박종호도 사실상 잘하고 있더니만 팀 성적이 너무 못 받치는 상황이라서 아쉽고요.
네.
나머지 선수들이 오늘 너무 부진합니다.
근데 그나마 박종호가 그냥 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자, 조충식. 조충식도 어리죠. 20대 중반밖에 안 돼요.
아, 그런가요?
네. 6, 7을 알고 있는데.
그럴 거예요.
네. 와, 팀이 앞선.
야, 이인규!
야, 이인규 해줍니다. 앞선을 제외하면 20대 초반밖에 안 됩니다. 평균 나이가.
이인규가 아까 저희에게 들었나요? 갑자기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네, 좀 민망할 때 있어요. 또 이게 디스를 하면 잘하고 칭찬을 하면은 못하고.
잘한다고 하면 개판치고, 네.
예.
자, 안태호 이번 주 좋은 하나 보여주는데요?
아, 좀 무리하네요.
아, 좋은 하나 그려준다고 했더니 안태호.
저 오세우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오세훈을 안 좋은 것 같아요. 오세훈을 거의 안 써요.
성향이 안 맞나요? 몸 상태가 뭐 다친 건 아닌 것 같던데.
네. 안태호 선수, 네. 이번 대 운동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번 대회 보면 약간 반톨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열심히 뛰어요, 진짜.
열심히 뜁니다. 운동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그동안 안태호 보면 사실 저질이었거든요.
네.
이번 대 러닝량이나 이런 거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고동규 선수를 지금 쉬게 가는데.
야, 역전입니다.
자! 이야야! 뺏었어요. 자, 엘리트 분위기 와요.
바스켓? 아닙니다. 아쉽겠는데, 엘리트는 이거 아쉽겠는데요.
이 상황을 지금 헛소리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지금
가수의 김명환 감독, 네, 이거 보면서 우리 경기, 남의 경기인데 우리 경기 같은, 네, 작전 타임입니다.
네. 아, 네.
아테네 작전 타임입니다.
아테네는 사실 바킹으로만 저도 조 1위거든요, 사실. 예.
자, 26대 25로, 25대 26으로 엘리트가 앞선 가운데 작전 타임입니다.
좀 이런 마음 그렇지만 이게 소프모 나온 팀들 다들 엘리트가 좀 지기 <laughs> 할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지는 않아요. 이번 대회 제가 사실은 이제 프리뷰를 썼잖아요.
예.
그래서 누가 우승할까를 한번 12팀을 다 봤어요. name value를 보면 업템포, 스피드 뭐 이런 팀들 있잖아요. 엘리트. 저는 이 팀들이 우승한다고 생각 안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다 약점이 확실해요.
오히려
엘리트도 다 주전들 빼놔가지고 제일 타격을 많이 받은 건 업템포고 선출을 전원 다 빼다 보니까 그 다음에 타격을 받은 거는 엘리트라고 봤어요. 그 다음에 스피드가 그나마 떨어지는데 그러니까 그나마 타격을 덜 받은 거죠.
네. 저는 아테네나 SK 다이너마이트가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은근히.
아, SK 괜찮더라고요.
예, 갱스터즈도 뭐 그날 포텐 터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를 팀이고.
아, 조충식 잡아줍니다.
네.
확실히 아테네 속공 안 해요.
네.
속공을 해도 아까 성공이 안 돼요.
그렇죠. 고동균도 세우는 걸 좋아하는 선수여서 사실. 오, 파울성 있었는데 안 불었고요.
네, 아시겠는데요?
강덕호 잘 돌았고요. 강덕호, 야!
강덕호 들어갑니다. 다시 재역전!
강덕호 해태에서 쌓였던 울분을 아테네에서 풀고 있습니다. 보기 좋아요.
해태에서 팀은 나갔는데 총무하고 있더라고요.
네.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은 해태가 있는.
아, 총무를 하고 있나요?
네, 해태 총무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운동을 두 개 하나 보네요.
모르겠어요.
오패스.
아, 구윤회.
이야, 강덕호 잘합니다.
네, 감독 한이 외쳤죠.
네. 해태하는 아테네도 풀고 있네요.
네.
네. <laughs>
전라도의 한을, 예, 그리스에서 풀고 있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아, 매트 기가 막혔는데요?
갑니다.
야, 매트. 야, 이야! 강덕호! 자.